본인을 소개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예.
네.
선 정리 잘해드렸고요. 오늘 몇 점입니까?
아, 네, 무조건 100점입니다.
전화 통화하는데도 때려 맞췄죠, 내가. 그렇죠?
아, 네, 이거 알리에서 구매한 건데 바로 알리를 맞추셨어요. <laughs>
아, 내가 신해철 팬 아닙니까?
아, 네.
네, 잡아주세요. 좀 붙여주세요.
아, 네. 네.
근데 이 듣보잡 새끼들이 나랑도 거래를 안 해본 듣보잡 놈들이 댓글에다가 뭐 일을 못한다는 둥, 입만 살았다는 둥 이런 소리를 하는 사람들한테 한마디만 해주세요.
아, 근데 일은 정말 잘해주셨고요. 예, 마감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저기, 네, 위에도 보시면 나오지만, 예, 되게 깔끔하게 잘해주셨고요. 예.
시키지도 않았는데 스폰지도 감아드리셨고요.
네, 맞아요. 저거, 네, 맞습니다. 저거요.
이게 저기 애기가 있다 그랬죠?
아, 네, 애기 있어요.
네, 이번 기회에 아들하고 같이 한글 배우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요것도 이렇게 해드리고.
아, 네, 이것도 이렇게 해주셨어요. 네, 잘해주셨어요. 예. 영상 이제 마무리하면 되나요? 지금 플레이 중이에요. 예.
예, 냅두세요. 끄지 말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화질 잘 볼 수 있게 햇볕 좀 들어오지 않게 좀 해주시고요.
아, 네.
저는 이게 고급스러운 이런 스폰지로 합니다. 저는 싸구려 테이프로 전 조이질 않아요. 저는 싸구려로. 예.
<laughs> 아, 네, 맞습니다.
고급지죠? 예. 시중에 떠도는 싸구려 테이프를 감았다가 도로 풀립니다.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이런 기둥 좀 보세요. 기둥 이런 거.
예, 기도 아까 찍어드렸는데, 네, 잘해주셨어요.
여기도 이렇게 좀 감아드리고.
이쪽에 있는 테이프는 원래 했던 업체에서 한 것 같아요. 예, 그냥 검정 테이프로 정말 이상하게 감아놔가지고요. 예, 다 이상해졌어요.
둘째 계획 있으시죠? 둘째 계획.
아, 네, 있으면 좋습니다. 네.
네, 둘째 계획인데 딸 낳을 수 있게 제가 아까 노하우 알려드렸죠?
네. 아, 네.
네.
잘 들었습니다.
그대로 한번 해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만약 딸 낳으면 나한테 어떻게 딴 거 필요 없고 돌 때나 부를 거죠? 만약에 딸 되면은 부를 거죠? 불러야 돼 진짜.
알겠습니다. 네.
불러야지 나한테 고맙다고.
아마 그 전에 한번 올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오겠죠.
예, 만약에 딸 낳으면 나 돌 때나 부르는 겁니다 진짜로. 나 공짜라서 먹고 올게요.
알겠습니다.
고맙다 그래야지. 딸 그래갖고 딸 낳을 수 고맙다고 그래야지.
<laughs>
내가 그렇게 경험해봤으니까 딸 낳는 법. 다 약 먹어도 다 필요 없어.
진짜.
그건 다 나쁜 거. 딱 한 가지야. 그냥 비법. 나만의 비법.
아, 네.
나만의 노하우. 예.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좋죠.
네. 예, 마감 잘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애들한테 한 명 낳아서 인형 사주는 것보다는 둘을 낳아주는 게 인형보다 나아요. 말하는 인형 좋지 뭐. 안 그래요?
<laughs> 네, 맞습니다.
말하는 인형. 예, 이렇게 해서 이거 보시면 안에 보면 안에 여기가 너저분하게 일을 하는 이 도라이들이 있는데, 예, 이렇게 안에다 이렇게 해서 선이 너저분하지 않게,
어,
너저분하지 않게 해주는 게 또 노하우예요, 노하우. 너저분하지 않게 이렇게 깔끔하죠. 안에 너저분하지 않게.
아, 네, 아주 깔끔합니다.
선이 너저분하면 안 되거든.
네.
깔끔하잖아. 주위에 만약에 친척, 뭐 사돈의 팔촌, 친구, 뭐 또는 뭐 여자친구, 뭐 또는 마누라, 뭐 애인, 뭐 다 할 거 없이 오시면 다 추천해 주실 거죠?
아, 네, 물론입니다. 네, 정말 잘해주셨어요.
네, 알겠습니다. 예. 물론 유부남이 애인 있으면 안 되겠지만, 예, 예를 들어서 웃자고 한 소리고요. 일단 작업을 잘해야 됩니다.
네.
예. 일 못하는 이 도라이들에게 한마디만 해주세요. 일 못하는 도라이들에게. 아까 이거 일 개판으로 했잖아요. 손님 말고 저기 전에 작업자들.
아, 네. 네. 딴 거 됐고 이거 혹시 보신다면 이대로 좀 하셔요. 예. <laughs> 예, 이대로 하시면 됩니다. 예. 많은 거 필요 없어요.
우리 집에서 한글 좀 배우고 가셔야겠네요. 알겠습니다.
네.
좀 앞으로 2분 더 남았, 좀 더 찍어주시고요.
아, 네.
또 마지막으로 또 한번 또 컨셉을 한번 잡아서 한번 이렇게 한번 한번. 원래 잘 이런 거 이렇게까지 안 해주는데 내가 오늘 이렇게 할 일이 없으니까 딱히 할 일이 없어 그냥. 어?
아,
그냥 해주면 좋겠죠. 이렇게 해주면 이게 별거 아닌데, 그렇죠?
아, 예. 감사합니다.
됐죠?
아, 네. 아주 좀 잘해주셨어요.
예, 별거 아닌데 이것도 이렇게. 이 차 잡소리가 많이 나죠, 이 차가. K5 줄여서 두 글자로 택시. 택시야, 택시. 아반떼 확장형.
자, 마감도 깔끔하게 잘해주셨어요.
예. 내 유튜브도 보실 거죠?
아, 네. 이따 집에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처음에 왔을 때는 K5만 보고 오셨구나. 그쵸? 무조건. 그쵸? 근데 왔는데, 와보니까 전화로 물어봤는데도 불구하고, 마치 옆에서 보고 있는 것처럼, 알리 하니까 그냥 잽싸게 그냥 왔구나.
네. 알리 맞추신 거 보고 소름 돋았습니다.
예. 개소름이지, 개소름. 완전히 개소름이지, 진짜, 알리.
인사도 꼭 이런 이모티콘으로 했던 거 기억나세요?
꾸벅 뭐.
아, 맞아요. 꾸벅 막 이런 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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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기억나시죠?
맞아요, 맞아요.
아, 그게 또 이런 인터에서 나온 그런 화신물일 줄이야.
이번에 보수가 이기겠죠? 투표?
아, 네. 아마 분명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 때 이제 PC통신이 막 되면서
네.
좋은 결과 있을 거예요. 보수가 이겨야 됩니다.
굉장히 이렇게 활성화가 되면서 이런 이제 이모티콘들이 하나씩 등장했죠.
심지어는 내 아는 동생 중에 문빠 새끼가 있어요. 문빠 새끼가 주식이 망했답니다.
근데 얼마나 인기가 많았었는지 그 당시에 인터넷 상에서 인기 있었던 책이 해리포터.
아, 그 새끼가 보수로 바뀌었어요. 아.